먹고 싶어? <laughs> 먹고 싶어? 엄마.
에이, 짠나.
제발. 손.
아유, 귀찮아.
손. 아까 킹콩.
음, 음,
주봉이 손. 손. 응.
음,
다 먹어라. 먹어라. 먹어라.
음. 아, 빨리 그냥 줘.
자, 오늘 추석 특식이다. 뒤로 가. 에이, 에이, 앉아. 기다려.
저 침 흘리는 거 봐.
이제 이쁘게. 자, 이거는 안 줄 거야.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먹고 싶어? <laughs> 먹고 싶어? 줄까요? 뭐 해야 돼? 아이고, 세자 잘했어. 채봉이 뭐 해야 돼? 뭐 해야 돼, 먹으려면? 노래해야지, 노래. 뭐 하면 먹는다 했지? 세자 뭐 해야 돼? 아이고, 세자 잘했어. 세자는 줄게. 채봉 뭐 해야 돼? 그렇지.
셋 하면 먹는 거야. 하나, 둘, 넷, 다섯, 셋.
죄송합니다. <laughs> 단발머리라 이제 덜 묻어.
음. 아주 깨끗해.